예.
오른쪽 어깨 불편감은요?
없어요. 하나. 아예 찝히는 느낌이 없어요. 들림과 동시에 찝히는데 잘 눌러져 있어요.
아.
손목 괜찮습니다.
손목 괜찮아요?
예, 목 아예 괜찮습니다.
허리 불편감은요?
없습니다. 동네 이진호 선생님 밑에서 훈련받고 있는 박렬규라고 하고, 종목은 클래식 보디빌딩 준비하고 있습니다. 허리도 디스크가 있고 목도 디스크가 있는 상황인데, 이제 디스크랑 상관없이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를 숙인 동작이 이제 저한테는 진짜 조금 안 맞는, 그리고 전방경사도 너무 심해가지고 허리에서 다 압력을 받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 병원에서도 그렇게 말씀들을 하고, 이유도 없이 그냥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뜨끔해서 한 일주일 고생하고 허리가 좌측으로 막 쏠려 있다든지 삐딱하게 서 있다든지, 예, 아예 그냥 굳어버리는.
네. 이거 얼마나 되신 거예요?
허리 안 좋은 지 한, 그것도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5년. 병원 치료는 어떻게?
시술 받아봤고 신경차단 주사는 주기적으로 맞고 있고요.
네. 아, 주기적으로?
왜냐면 이제 허리가 아프면 훈련이 안 되니까, 예.
아,
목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회전근개 초음파랑 이런 거 검사해도 이상이 없는데, 이제 뒤쪽에 너무 이게 타이트하다 보니까 이쪽이 너무 타이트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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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운동할 때 제일 안 좋으세요?
수직에서 이제 풀 다운 동작을 할 때 가슴이 넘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괜찮은데,
네. 동작에서 밀기 당기기 가면 두 개 다 안 좋으세요?
그렇죠. 이제 당길 때는 어깨가 찝히는 느낌이고, 받을 때는 여기서 기능을 못 해주면 승모근이 너무 많이 쓰여서 목에 조금 담이 오는 느낌, 다음날.
네. 아, 수직으로 당길 때는 어깨가 찝히는 느낌이고, 수직으로 밀 때는 승모근, 상승모근.
예. 예. 예, 맞아요.
목은 한 몇 년 되셨나요?
목이 더 오래됐어요. 목은 제가 한 10년 전부터 목 디스크가 있었고, 허리 디스크는 제가 한 5년 전부터.
아, 네. 허리 그냥 앞으로 쭉 내려가시는 데 숙였다가 일어나 볼게요. 맨몸 괜찮으세요? 예. 뒤로. 바로 괜찮으시고, 예. 옆으로 최대한 많이 가고, 반대쪽 좋아요. 괜찮으시고, 예. 허리 최대한 많이 돌려볼게요. 반대쪽. 바로. 요 정도 움직이면 괜찮으시죠? 예. 이렇게 쭉 올려볼게요. 바로 뒤로. 바로 통증이 불편해서 말씀해 주세요. 예. 앞으로 뻗고 안쪽으로 뒤로 쭉. 이제 뒤로 보낼 때 괜찮으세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리고, 이것도 괜찮으시고, 예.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괜찮으세요? 예. 밑으로 괜찮으세요? 예. 지금 내회전 각도 어디까지 내려가세요? 이거요? 괜찮아요. 힘, 바로 힘, 바로 힘, 바로 힘, 바로 힘, 바로 힘, 좋아요. 바로 힘, 바로. 힘. 아, 약하다. 힘. 오, 힘 더 약한데? 힘. 바로. 힘. 바로. 힘 줍니다. 오. 힘. 오. 힘. 바로. 힘. 힘. 아, 회전이 불안하네. 힘. 오. 힘. 힘 줬어요. 볼게요. 힘. 아, 힘. 아, 약한데? 힘. 힘. 바로. 힘. 바로. 힘. 괜찮아요. 힘. 바로. 힘. 바로. 힘.
오.
오, 약하다. 힘. 오, 이거 많이 약한데?
예, 맞아요.
이렇게 버티기. 아, 이것도 약. 힘. 좋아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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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힘. 바로. 힘. 바로. 힘. <laughs> 힘 안 들어가죠?
오, 예, 안 들어가요.
힘 줍니다. 아, 이것도 힘. 어우, 빠지죠? 힘.
오, 여기는 쭉 빠집니다.
오, 여기 왜 빠져? 힘.
오, 들어가요.
힘.
오, 들어가요.
좋아. 힘. 잘 들어가죠? 힘. 자, 버팁니다. 힘. 자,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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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힘. 바로. 오케이. 할게요. 오케이. 광배근하고 장요근만 잡았어요.
오,
그러면은 이 불균형의 원인 자체를 광배근이랑 장요근으로 볼 수 있는 거야.
예. 왼쪽 쓰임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오른쪽 어깨 불편감은요?
없어요, 하나. 아예 찝히는 느낌이 없어요. 들림과 동시에 찝히는데 잘 눌러져 있어요. 여기 받으면 승모근으로 받는 느낌이 났어요.
아, 이쪽으로?
예. 승모 괜찮습니다.
승모 괜찮아요?
예, 목 아예 괜찮습니다.
느낌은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이전에 원래 그 데드리프트 했을 때 느낌하고 비교하면요?
원래라면 여기가 주로 먹었으면 좀 더 하부까지.
네. 아, 허리 불편감은요?
없습니다.
데드리프트 할 때 척추 정렬은 간단합니다. 일단은 내 척추가 정렬이 돼 있다는 게 사실 모르잖아요.
예.
기본이 이런 스트레칭 봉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딱 넣으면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어디가 닿냐면요.
예.
일단은 꼬리뼈가 닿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추는 전만이 되니까 주먹이 들어가겠죠.
예.
그 다음에 흉추가 뒤로 나와 있기 때문에 흉추가 닿아요.
예.
전만이 되어 있는 부분 들어갑니다. 그럼 허리 들어가고 목 들어가죠.
예.
뒤통수 잡히거든요.
예. 예.
요렇게 됐을 때가 척추가 세팅되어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은 잡아봅시다. 꼬리뼈 닿고 흉추 닿고 뒤통수 닿고.
예.
그러면은 여기서 데드리프트 한다 생각하고 힙 힌지 한번 해볼게요. 엄청 좀 불편한 어색한 느낌 들 수도 있어요. 여기 좀 뜨죠?
예.
여기 붙일 수 있으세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합니다.
어, 예.
좀 어색하죠? 다시 일어날게요.
오, 예.
뜨죠, 뜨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얘가 3점이 붙어 있는 상태가 척추 정렬을 한 상태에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정엽이 다 깨져 있네요.
힙 힌지. 자, 그럼 자, 요거 뺍니다.
예.
빼고 그 느낌 그대로 잡았고 해볼게요. 오, 지금 훨씬 낫다. 훨씬 나아요. 내려볼게요. 그 느낌 그대로 좋아요. 한 개만 더 해봅시다. 좋아요. 이 느낌입니다. 그럼 목은 더 뺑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아, 목도 딱히 그렇게 신경 안 썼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냥,
그러니까 저걸로 일단 세팅을 한 거예요. 아, 그렇게 하니까 이제 신경 안 써도 나오는 거거든요.
어, 예, 맞아요.
지금 자세 훨씬 좋습니다. 벌려볼게요. 내리고 천천히 벌려볼게요. 거의 안 움직이네. <laughs> 내리고 전거근이 부채꼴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팔을 쭉 뽑아서 들진 않죠.
예.
안 뽑아서 그냥 들어도 내가 팔을 올릴 때 전거근이 하부, 중부, 상부가 알아서 타타타탁 쓰이면서 날개뼈를 끌어올려줘야 돼.
예. 예.
근데 지금 오른쪽에 그게 잘 안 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해야 될 거는 전거근이 팔을 올릴 때 알아서 중부 섬유, 상부 섬유까지 잘 쓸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예. 예.
그 운동을 배워봅시다. 힘 풀고, 일단 힘 풀었다가 다시 쭉 밀고 견갑 벌어져야 돼요.
예.
밀어봅시다. 내려갑시다. 쭉, 쭉 얘를 벌려야 돼요. 돌아오고 내리고 뽑아볼게요. 오, 내리고. 얘를 지금 이거는 날개뼈를 끌어올리는 거예요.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좋아. 반대쪽 끌어올리기 꾹. 오케이. 오, 오케이. 자, 뽑고, 내리고 뽑고.
음, 예.
오, 잘 뽑히네.
이게 전극은 상부섬유인가요?
상부 섬유까지 다 써서 올리는 거예요. 올리고, 너무 안 들어도 됩니다. 이 정도 가시죠. 벌릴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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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좀 낫다. 오케이. 돌아오고. 내리고. 고관절로 내 다리를 들어서 당기는 느낌.
예.
시동 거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닥에서 이제 올리는 것도 얘가 잡아줘야 돼요. 올라가 볼까요?
예.
쭉, 오케이. 요거 잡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장요근 써서 올리는 느낌.
예.
일단 근육 검사했을 때는 오른쪽 어깨 안 좋게 나왔고, 허리 쪽, 뒤쪽, 둔근하고 기립근하고 다 많이 약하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드리프트 계통할 때 허리 쪽에 부담이 많이 갔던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뿌리 근육 검사를 했을 때는요, 뿌리 근육이 이 장골근하고 광배근, 다른 건 하나도 안 했는데 왼쪽만 잡았는데 오른쪽 다 힘 잘 들어갔죠?
예. 광배근.
그러면은 지금 몸 상태에서 힘을 잘 못 썼던 원인이 요 두 개라고 봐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관리를 하실 때는 일단 장요근 활성화 잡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어깨 상방회전에서 이제 상부 승모근이 계속 쓰였던 것도 거근이 잡아주는 게 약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보상작용으로 상부 승모근을 계속 당겨 올렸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목까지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상부 승모근을 푸는 게 아니라 전거근만 잘 쓰게 만들어줘도 상부 승모근 긴장 알아서 떨어진다.
예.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데드리프트 할 때 목이 빠졌어요.
예.
지금 목 디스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척추 정렬 잡아주고 데드리프트 들어가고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 이전에 하셨을 때보다는 퍼포먼스나 이런 것도 아마 많이 올라가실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편한 것보다는 마음이 앞으로 훈련할 때 이거를 이용해서 할 생각에 그게 기쁜 거죠. 그러니까 통증 없이 앞으로 훈련할 수 있겠다. 그게 엄청 기쁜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지금 막 부드러웠다 이런 거는 솔직히 마사지만 받고 케어만 받아도 좀 그건데 단기간에.
네.
근데 이제 해결 방법을 알려주시니까 앞으로 미래의 그 훈련 방향에 이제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